전지명의 시사진단.
요즘 북한의 미사일이 새벽마다 발사되기 때문에 새벽 알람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 나온다고 합니다. 연일 북한의 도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감시 정찰 능력이 사실상 무력화된 상황이고 킬체인도 무용지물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염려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북한이 우리를 위협하는 수위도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제 나온 북한의 담화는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우리 정부와 청와대를 향해서 뭐라고 말했는지 제가 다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아주 할 수 없는 말, 심한 말, 들어서는 안 될 말들을 했습니다. 비웃기까지 했습니다. 앞으로 대화를 한다고 해도 북미 간에 열릴 것이고 남북 대화는 없다. 아예 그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도대체 우리를 얼마나 우습게 보면 이런 소위 막말, 정말 막말을 서슴없이 할 수 있는 것인가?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권의 대응은 더 큰 문제입니다. 북한이 미사일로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고 온갖 막말로 우리를 농락하고 있는데도 대통령과 정부 한마디 대꾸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야당인 우리 당도 북한 미사일 발사에 대응하기 위해서 주말임에도 긴급히 특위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청와대는 NSC도 열지 않고 장관들과 화상회의만 했다고 합니다. 안보가 그걸로 지켜지겠습니까? 그런 의지를 가지고 안보가 지켜지겠습니까? 대통령은 아예 모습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토요일 북핵 외교안보 특별위원회 긴급회의에서 지적했습니다. 이 정부 위기의식도 없고 대응 전략도 없고 대응 의지도 없는 산무 정권이다.
삼무 정권임을 이 정부가 스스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보가 무너지든 말든, 한미 동맹이 깨지든 말든, 어떻게든 김정은 답방을 이끌어내서 내년 총선에 이용하겠다는 생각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런 지적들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저런 막말을 듣고도 단 한마디도 반박도 하지 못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정권이 이렇게 속이 뻔히 보이는 행태를 하고 있으니 북한이 정말 겁없이 도발을 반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이 정권의 안보 파괴를 도저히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그런 만큼 앞으로 우리 당 국가안보위원회의 활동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중요하고 책임 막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뜨거운 애국심과 훌륭한 역량을 갖추고 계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잘 해 주시리라고 믿으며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우리 당 차원에서 펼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이 믿을 수 있는 안보 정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말씀은 당 북핵 외교안보 특별위원회, 일본 수출규제 대응 특별위원회 등 관련 특위들과의 협업에도 신경을 써주셔서 총체적인 대응안들이 마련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둘째, 국민들에게 우리 안보의 실상을 정확하게 알리고 또 우리 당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또 국민들에게도 말씀을 잘 드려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안보는 함께해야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군인만 할 수도 있는 것 아니고 전문가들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온 국민이 정말 구국의 일념으로 안보 함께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위태로운 안보 실상이 잘 알려지지 않는 가운데 국민들이 안보 불감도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보는 결국 국민들이 단합해서 지켜야 하는 만큼 국민들께서 올바른 실상을, 국민들에게 올바른 실상을 제대로 알리는 활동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당 홍보위원회도 있고 홍보본부도 있습니다. 정책국 여러 파트가 있는데 긴밀하게 호흡을 맞춰서 대국민 홍보와 소통을 강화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셋째, 안보 관련 시민단체들과의 대화 협력입니다. 안보 관련 여러 시민단체들이 있습니다. 이 단체들과 대외 협력에도 각별히 노력을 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